네, 이번 방송의 주제는 원망을 하지 맙시다 라는 주제로 짧게 한 5분 정도로 마무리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점심 때 저희 회원님 사업장에 잠깐 이제 잠깐 정도 길게 점심을 먹고 얘기를 나누고 하던 중에 아, 이거 같이 나눠야겠다라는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. 기도를 하다 보면 이렇게 잘 되는 일이 있어요. 아, 잘 된다. 기도하니까 갑자기 막 손님도 늘어나고 기분도 좋아지고 그렇다가 갑자기 안 될 때가 있대요. 그래서 아, 뭐에 그런다 하면 생각해보니까 원망을 했을 때 이렇게 아, 우리 조상은 왜 왜 이렇게 우리 집은 돈도 없고, 아, 우리 조상은 이렇게 저 집은 잘 됐는데 아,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항상 교회의 말이 어떻게 보면 진리인 것 같아요. 항상 감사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믿습니까? 믿습니다. <laughs> 이거 정말 교회의 말이 어떻게 보면 좀 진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항상 감사하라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몰라뵈서 죄송합니다. 굉장히 훌륭한 기도문이거든요. 제가 이제 성공 사례 중에 한곳 나누고자 했던 이야기나 동영상 보셨잖아요. 요지를 보자면, 그분 이제 그 요지를 보자면, 내가 신을 믿는데 사람들이 잘 될 때는 와, 우리 신령님 최고, 아, 들어줬으니까 감사 이랬다가 사람들이 또 어떨 때 내가 잘해서 그런가 이랬다가 잊어버리거든요. 또 이게 일을 하다 보면 세상이 이치이기 때문에 무조건 기도한다고 다 되지는 않아요. 하지만 내가 정말 바닥에 떨어지더라도 난 정말 신을 믿고 꼭 함께 하겠습니다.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고, 그런 테스트의 기간이 딱 들어온대요. 근데 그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그때부터 신과 함께 하면서 뭔가 만들어 간다 라고 그 성공, 그러니까 약간 통장 잔고가 만땅 정도 되신 분의 회원님의 이야기예요. 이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. 제가 보면 뭐 좀 도와줄 때는 감사하게, 아, 이것 좀 되게 도와준 거가 있어요. 근데 에이 뭐, 그리고 또 투덜투덜대고 나이가 60을 넘어도 투덜대는 사람이 있어요. 안 돼요. 지나고 보면 그 사람 정말 안 돼요. 그리고 매일 와가지고 신령님 자꾸 뭐 할 거, 또 하면 투덜대고, 또는 산신 찾고 어디 기도터 영험한 데를 찾으면서 장작 자기 조상이나 자기 수호신들한테는 에이, 되긴 뭐가 돼 뭐 이러면서 에이, 우리 집안은 뭐 에이, 됐어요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요.
아무리 우리 집 조상이 예를 들어서 뭐 양반도 아니고 뭐 이런 거였는지 뭐 장돌뱅이였다고 쳐요. 예를 들어서. 그럼 옛날에는 야, 저 장돌뱅이 뭐 장애다 뭐 그래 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런 조상이 협상의 달인이 잘 돼가지고 아니면 뭐 사업장에 장사를 막 잘 되게 막 해준다든지 이런 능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꼭 양반이고 공부만 높다고 좋은 조상이고 막 시장에서 물건 팔고 막 그렇다고 해서 그 조상이 나쁜 조상이냐, 그렇진 않아요. 오히려 장사를 더 잘 되게 해줄 수도 있어요. 우리 조상은 국밥집 해서 국밥집, 양반도 아니야. 뭐 아니면 우리 조상은 예를 들어서 백정이었어. 에이, 우리 조상은 천민이네? 이게 아니라 그래서 그 조상이 주로 잡아가지고 뭐 무슨 우리나라 최대 정육업계 뭐 무슨 무슨 냉장 뭐 이런 거 대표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잖아요? 그래요. 그래서 절대로 그 원망은 하지 마세요. 신들한테. 안 돼도 이유가 있겠지. 세상의 이치가 우리가 여놈도 먹고 여놈도 먹고 여놈도 먹고 여놈도 먹어야 돼요. 나만 다 먹을 수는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이 천지의 이치이기 때문에 내가 다 기도한다고 100개 다 먹을 수 없어. 내가 싹쓸이 할 수는 없어요. 그 인간의 욕심이에요. 우리 조상들은 다 먹여주고 싶겠지. 원시천존, 천존에서는, 하늘에서는 야, 이놈은 너무 다 먹냐? 그 이놈이 만약에 100개를 다 먹었으면 나눌 수 있을 놈이면 주겠지. 이 통장에 다 안 풀어. 안 풀면 안 되거든요. 돈은 풀어야 돼요. 풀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이 4분 51초가 <laughs> 지나가고 있으니까 5분 곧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절대로 그 신들한테 원망하지 마세요. 안 되더라도 아, 이유가 있겠지. 뭔가 더 큰 걸 주시겠지. 이건 나하고 인연 맞지 않은 거겠지. 이런 일들이 실제로 있어요. 나는 좋다고 딱 들어갔는데 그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아는 분이 어떤 중에 어씨 그 인사에서 미끄러진 거야. 대기업 거기서 현대그룹에서. 그래서 그때는 아, 죽었네 그랬어. 어떤 사람은 자동차로 빠진 거야. 옛날에 그룹에서 같이 이렇게 했던. 근데 아, 죽었네. 기름밥 처먹네. 그래서 내 친구는 전자로 갔어. 와, 그때 전자가 좋다고. 근데 지금 중소기업 뭐 어디 가거든 어정이 떠정이 돼 있어. 근데 자동차로 간 사람은 연봉이 <laughs> 엄청 귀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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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족이야.
이런 게 있어요. 우리가 미래는 알 수 없어요. 그래서 당장 우리가 뭐 좀 안 된다고 투덜대고, 에이, 우리 조상들은 왜 그래? 에이, 저 집은 아이, 우리 조상이 나 우리가 너 자주 땅을 물려줬어, 뭘 물려줬어, 우리 집가 배운 게 있어, 우리 집 머리가 좋아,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어? 나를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, 오늘날까지 살아갈 수 있게 해서 감사하고, 이걸 바탕으로 앞으로 더 잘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해야 돼요. 정말 백정이라고 해도 거기서 그 역할만큼, 뭐 시장에서 막 물건 팔았어 그냥. 근데 거기서도 뭔가, 거기에도 도가 있어요. 삶의 도가 있는 거예요. 자식, 뭐 조상들 뭐, 아이 나는 저 집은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과거는 잊어버려요. 지금 이 순간부터 내가 어른들, 내가 열심히 기도해 닦아가지고 천상에 내가 좋은 데로 빡 보내줄 테니까 우리 <laughs> 나도 한번 빡 밀어주세요. 한번 갑시다. 이렇게. 이런 정신이 필요해요. 그런 정신이 필요합니다. 원망하지 마세요. 내가 보고 자꾸 뭐 보면 딱 할아버지도 도와줬거든요. 도와줬는데 자꾸 큰 거 안 준다고 투덜대는 사람이 있어. 나이가 그렇게 많이 먹으면 뭐예요. 그걸 모르는데. 나이가 한 20살밖에 안 돼도요, 감사할 줄 알잖아요. 아유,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런 사람 올라가요. 나이가 뭐 그렇게 많이 먹고 뭐 어디 학교 좋은 데 나와도요, 감사할 줄 모르잖아요. 꼬꾸라져요. 아셨죠? 그래서 절대 신들한테 원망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지켜주셔서 고맙습니다. 통장 잔고 만땅 합시다. 화이팅! 예.